그간 평안하셨죠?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예수 임마누엘 이름 시리즈, 오늘 그 네 번째 주제, 우리가 부를 하나님 아들 이름입니다. 성경은 마태복음 1장 21절 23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아람 왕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이사야 7장 4절에 기록된 대로 심히 노하여 예루살렘을 치려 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이 유다에 대하여 그 왕에게 이 너희 대적들을 연기나는 두 부죽갱이 그루터기 그런 형편되게 해주실 그런 양으로 그렇게 하려 하셔서 그 하반절 유다왕 아하스와 그 백성들로 지금과 같이 두려워하거나 낙심함이 있어서는 안 되겠어서, 그러므로 그 14절에 그러므로 그런 상황이어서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보이셨으니 이 아이가 처녀가 낳게 되는 이 기이한 특이의 아이가 또한 마치 세례요한이 누가복음 1장 15절 평생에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않았던 것과 같이 하나님이 친히 보이신 그 이사야 7장 14절을 그 징조로 저희에게 주시며 이 처녀 모친과 이 처녀에게서 난 이 아들을 그 중반절에 보라셨던, 친히 징조로 보이셨던 그 처녀가 잉태하여 낳은 아들 그는 그 세례 요한의 그 포도주 독주 마시지 않았던 그 특이처럼 이 징조의 아들이 그 15절 악을 버리고 선을 택할 줄 아는 알 나이, 뭐 그러니까 이를테면 뭐 우리가 세례 받을 나이죠. 악을 버리고 선을 택하며 주 예수를 알고 받아들일 나이 될 때 세례를 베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나이가 되는 만큼의 성장을 해서 청소년이 되어서야, 뭐 거의 청년에 이르게 되어서야, 다른 경우 같으면은 젖을 떼면 이어 저희의 음식 문화로 보아서 버터와 꿀을 넣어서 이유식을 바로 해줘야 되는 저희들 음식 문화이기 때문에, 그렇게 젖 떼자마자 어릴 적에 먹기 시작해야 될 버터와 꿀을 언제 비로소 먹게 됐다고요? 예, 세례받을 나이, 그 청년에 이르러서 비로소 먹기를 시작했다. 참 특이한 일 아닙니까? 처녀가 낳은 아들, 이것을 인하여서도 저희들은 온통 관심이 기울어져 있는데, 또 그 처녀 모친에게서 난 아들이 또 이 모양을 했으니까요. 이거 뭐 관심의 대상이 아닐 수가 없고 늘 보는데, 저희들 사이에 살고 있으니 늘 보는데 신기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늘. 예. 뭐 그러니까 아무리 늦어도, 이런 말씀입니다. 아무리 늦어도 이 아이가 이사야 7장 15절 악을 버리고 선을 향할 줄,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이르기 전에, 그러니까 버터나 우유를 다른 아이의 경우처럼 먹고 않기를 한동안 청년 될 때까지 하기는 하지만은, 그러나 이 아이가 그 버터나 꿀, 그게 뭐 유제품, 이유식, 이것을 바꾸어 먹기 전에, 그렇게 어미의 젖을 먹다가 이런 음식으로 바꾸어 먹기 이전에, 아직도 전에, 그런 일 오기 전에 그렇습니다. 그 16절, 너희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폐한 바 되어, 지금 너희를 점령하려 했던 이 또 너희를 사실 에워싸서 너희로 그 마음이 삼림이 바람이 흔들리듯 하게 될 너희 이를 이제 떠나 그 너희를 괴롭히던 이 에브라임이 너희 유다와 이 예루살렘을 떠나리라, 떠나게 해주리라. 예. 바로 이 조건을 하나님께서 이 유다 왕 아하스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걸고, 이 조건을 걸고, 그럼 뭘로 이걸 내가 증명하겠느냐? 그 증거로, 그 보증으로 징조를 너희에게 보이리니 해서 이루어낸 징조가, 그때 보이신 징조가 이 처녀 잉태 아들, 그리고 버터 꿀 섭취 이 나이의 이 특이를 보이셨음이었다. 그것입니다. 앞에서도 잠시 말씀드렸거니와 이 버터와 꿀은 그들의 음식 문화, 아이 식품 문화로 보아서 저 때면 바로 어찌 되었거나 이어 먹여야 되는 그런 이유식을 위한 버터와 꿀일진저, 그 징조의 이 아이가 선악을 구분할 때까지, 그러니까 근 열대여 살 빨라야 되도록까지 그 전혀 못 친 젖만 섭취하고 있는, 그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회자될 수밖에 없었던 그 특이를 항상 보게 하여 그 대적들이 물러가는 때까지, 그 얼마의 기간이 될지 모르지만 그 기간 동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정해졌지요. 그 아이가 청년이 되기 전이긴 합니다만은 하여간에 대적이 물러가는 그 긴 기간, 그 수많은 날들 동안 저희 중에 함께 있게 하여 늘 보게 해준 그 징조의 모자로 하여 항상 임마누엘, 예, 이사야 7장 14절 그 하반절 임마누엘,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들과 함께 계심을 믿게 하게 하여 주어서 저들로 흔들리지 않고 늘 항상 하나님 함께 한다는 그 믿음, 그리고 그 보증을 지금 늘 만나고 있어서 놓치지 않고 계속하여 담대를 지킴으로 하여 그 상반절, 그 4절 상반절, 살림이 바람에 흔들리듯 하는 그 흔들림을 삼가며 조용할 수 있도록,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할 수 있도록. 이거 뭡니까? 하나님도 이 사람들의 이런 믿음을 보아야 그 믿음이 지속되는 동안 역사도 계속하실 것이고, 또 이들을 치러 들어온, 이들이 노하여 예루살렘을 치러 들어온 이 대적들도 저들이 치고자 하는 자들이 이렇게 조용하게 담대히 나가는 것을 보게 되면 그냥 오히려 저들이 이 담대한 만큼 가슴이 서늘하여 감이 녹아들어서 여호수아 때 그 백성들로 하여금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성을 돌기만 하는데도 저들의 감당이 녹았던 것처럼 이 악영의 세계에도 하나님의 백성이 이렇게 담대함을 유지하면 어쩔까 저쩔까 이게 계속될까 하다가는 더 이상은 못 버티고 스스로 떠나가게 되어 있으니 이 징조로서 너희와 내가 함께 저들을 퇴치할 수 있도록 강하고 담대하자. 바로 그런 것이었습니다. 말씀드렸거니와 왕 아하스와 그 백성들의 마음이 그 이사야 7장 2절 하반절에 보면 살림이 바람이 흔들린 같이 전부 떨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완전히 먹혀버릴 수 없어서 그랬다 이 말인 것입니다. 하여 피점령 신세 유다가 상당 기간 그 징조로 해서 임마누엘 그를 번역한 즉 마태복음 1장 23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였는데 임마누엘 번역, 그러니까 그 징조의 모자를 보면서 한시도 놓치지 아니하고 그 볼 때마다 늘 보이니까 보이는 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를 이름으로 그 아이를 볼 때마다 우리가 부르는 이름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했다는 겁니다. 왜 아닙니까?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인데 똑같은 말입니다. 이 네 글자 임마누엘이 엘 하나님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딴 말이 아니라 해석도 아니고 바로 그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아이를 볼 때마다 이름으로 불러대면서 바로 이 저희들이 말하는 이 이름입니다. 이름이 이렇습니다. 이 사람들 문화의 이름은 어느 영화에도 나온 바 늑대와의 주먹을 그러잖아요. 그게 본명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것이 본 이름이었어요. 그렇게 그 본 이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를 고백하고 그것을 고백하면서 믿음으로 그 사절을 삼가고 종용함에 거기에 따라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또 그렇게 하는 이 백성의 진료, 그 점령군 나라는 더 이상을 견디지 못하고 떠나갔다 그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세계 싸움도 그렇고 지금 이 세상의 물리적 전쟁에도 이 심리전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저들에게와 하나님에게 저들 문화로서 말하는 것이면, 저들 문화로 하여 말한다면 예수 임마누엘은 막 우리들 문화로서 우리가 철수야 영희야 하고 그 불러대듯 그 아이의 고유명사 이름, 부르는 이름이기보다는 마태복음 1장 21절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이게 저들에게 본명인 것이고 그것을 그 부르는 대로, 이 본명을 부르는 대로, 저희가 부르는 대로 우리가 옮겨 와서 그대로 말하라고 하면 예수가 된다 그 말입니다. 예수인 것이요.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이것이 저들이 부르는 이름인 것이고 그렇게 부르면서 바로 그는 신앙 고백인 것이고 또 그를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고 또 마태복음 1장 23절 하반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를 그 징조의 아들을 볼 때마다 불렀는데 이것이 그 아들을 부르는 우리 신의 본명인 것이고 근데 우리 한국 성경에는 그들의 예수 혹은 임마누엘 이것을 우리 생각처럼 해서 그게 본명이고 그 해석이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속할 자 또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는 정도로 이해할 만큼 되어 있습니다만은 정확하게 번역입니다. 그 말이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에서 난 예수님에 대하여나 징조의 그 처녀 모친에게서 난 그 아들의 주어진 그 이름은 저희들대로 하면 우리가 번역이라고 하는, 우리가 해석이라고 하는 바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속할 자, 그게 본명이고 그렇게 불렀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것을 불렀고 그것을 우리가 원어로 가져와서 굳이 쓴다면 임마누엘이니라, 예수니라 이렇게 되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를 우리 한글로 성경할 적에 성경하던 분들이 그 글 순서를 좀 성경의 맥락대로 하나님과 그 백성 유다인들의 그 문화대로 바로 하여서 마태복음 1장 21절을 오히려 그 이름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 하라. 이를 원문 소리로는 예수니라 그렇게 하고 또 마태복음 1장 23절의 경우 이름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저희들의 원어말 소리로는 임마누엘이니라 라고 우리를 성경을 그렇게 편집을 하였었음. 우리가 이 이름을 부를 때마다 얼마나 능력 있는 하나님의 보장이 따르는 그런 신앙을 하기가 얼마나 쉬웠겠느냐, 그런 아쉬움을 가져봅니다. 왜 안 하겠습니까? 성경에는 우리처럼 붙이고 싶은 임마누엘 군이라거나 님이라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또 예수에게도 막 기본적으로 가끔 흐름을 따르지 아니한 다른 경우에 님이라고 할 수 한 곳이 있기는 하겠으나 기본적으로 성경 전체를 볼 때 예수에게도 군이나 예수군, 미스터 예수, 미스터, 그리고 써, 우리가 쓰는 님, 예수님을 붙이지 않은 것이 기본입니다. 성경 보면 예수여라고 하긴 했습니다. 그건 뭡니까? 그것도 우리가 성경할 적에 우리를 구속할 자시여, 우리를 구속할 자시여, 이렇게가 맞았던 겁니다. 그것을 원어 글 소리글로 하면 예수여이다 이렇게 오히려 풋노트를 붙여줘야 되는데, 완전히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성경의 핵심에 바로가 참여하기에는 어려운 문화를 갖고 있은 것이 아쉬웁니다. 그렇습니다. 하여 우리 중 대개가 구할 것을 기도하거나 병과 귀신을 축사하면서 예수 이름으로 비옵나이다 라고 하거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하긴 하는데, 성경에 그렇게 할 때마다 그렇게 하라 했으니까 하는데, 성경이 그렇게 <laughs> 말할 때는 이름이 가진 바 그 내용입니다. 예수께서 너희 죄를 다 대속하셨고 우리는 죄 없이 안 받았으니 죄인에게서 역사할 너희는 여기 있을 이유가 없으니 이 법에 의하여 나가라 하는 진리로 내쫓으라고 한 말입니다. 그렇게 하면 그 진리를 내어놓으면 그 진리 앞에서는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으로 증거합니다. 말씀으로 떠나갑니다. 그 이름으로 떠나갑니다. 그들이 비중하고 있는 그 이름, 그 내용, 그 사역, 그 행하신 그런 진리의 법에 의해서 떠나가라고 이름으로 하라 했는데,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하긴 하는데, 그럴 적에 과연 우리들의 경우 그 이름을 하나님과 유대인들이 무게를 두고 거의 집중적으로 개념했던 대로, 그러니까 번역이 말한 바 바로 그 내용을 그 행하신 일로서란 개념으로서 예수 이름으로 하고 있는 거인지요, 거였는지요.
아니고 우리 이름 문화의 고유성명 예수님, 그의 그 몸, 사실 그가 태어난 그 님으로서는 마귀를 이길 <laughs> 능력이 없습니다. 오히려 고난을 <laughs> 받을 그이였지요. 예. 그이, 그러니까 예수님이라고 하는 예수 그 사람, 예수 그분, 그분의 개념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손을 얹어 안수하면서 나을지어다 하고 있은 것은 아니었는지요. 막 그랬었음. 예. 지금 우리 문화에 의해서 예수 이름으로 라고 했었음. 뭐 성경에 있는 바 스게와 제사장의 아들들이 우리같이 그리 알고 그저 예수님의 제자들에 의해서 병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고 하는 것을 보면서 같이 해보려고 했던 그런 스게와 제사장 아들들 같이 개념으로 기도했거나 축사했다고 하면은 그럴 때마다 귀신이 떠나가고 병이 낫던가요? 그 병과 귀신 떠나가기는커녕 사도행전 19장 15절 그 귀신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넌 누구냐? 라고 하면서 되려 기어올라 그로 하여금 벌벌 떨게 만들어버리는 이런 역현상이 오는 것. 도무지 효과가 나지 않는 꼴, 그런 꼴 당하지 않았겠는지요. 쉬고 다음 시간에 이어 말씀합니다.